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구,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려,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아멘. 어, 말세의 고통의 때를 사는 법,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남긴, 어, 서신이죠. 어, 바울의 유언과도 같은 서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바울은 이 유언과도 같은 그의 서신에서 디모데에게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계속해서 말합니다. 그런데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려 한다면 그냥 있으면 되지 않고 이 마지막 시대, 즉 주님 처음 오신 다음부터 주님 다시 오시기 직전에 이 마지막 시대의 특징을 잘 알고 대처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 마지막 시대, 말세라고 표현되고 있는 이 마지막 시대의 특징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로 말을 합니다. 어, 첫째는 사람들이 자기 사랑 때문에, 어, 사람들이 고통하는 시대다, 이렇게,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내, 보면 그렇게 설명하죠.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의, 그 말세의 특징이 뭐라 하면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어, 말세는 자기 사랑, 사람들이, 어, 고통하는 시대인데 그 이유가 이 절 상반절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라는 이 표현으로 자기 사랑 때문에 고통하는 것이 말세의 특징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냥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뭐 자기를 사랑하는 것, 어, 자기를 사랑 안 해서 문제지 사랑하는 게 뭐, 무슨 문제인가 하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워낙 현대인들이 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함을 많이 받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조금만 생각해봐도 이 자기 사랑이 왜 문제인가, 이 자기 애가 왜 문제인가 하는 것을, 어, 생각할 수 있죠. 어, 우리가, 어, 조금만 생각해봐도 사실 지구가 지금 겪고 있는 대부분의 문제들은 자기 사랑 때문에 생기고 있습니다. 어, 어떤 사회를 볼 때는 부익부 빈익빈이 가속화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이 사회 양극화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죠. 어떤 사람들은, 소수의 어떤 사람들은 아주 이렇게 이 땅의 삶이 지상낙원 같은 삶을 살고 있지만 대다수의 가난한 사람들은 이 정말 하루하루가 참 살아남기 위한 생존 경쟁이고 또 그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참 이렇게 겪지 않아야 될 고통을 겪으며 죽어가고, 죽어가고 있죠. 또 그래서 이 백신 같은 것만 해도 그렇습니다. 백신은 소수의 가진 나라들은 백신이 남아도는데 안 맞아서 문제인데 어, 어떤 사람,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백신을 맞고 싶어도 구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맞지 못하고 죽어가고 있죠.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자기 사랑의 큰 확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구온난화 문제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구온난화 원인 제공자들은 선진국들이지 않습니까? 대부분. 그런데 어, 고통받는 나라들은 대부분 가난한 나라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 뭐 간단하게 예를 들었지만 이 뭐 부익부 빈익빈이라든지 또 백신 문제라든지 지구온난화 문제, 이 대부분의 문제가 사람들의 자기 사랑에만 기초, 기인하는 것들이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세상들, 세상도 사람들도 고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자기 사랑이라는 것이 왜 문제인가 하면 이 지금 말씀드린 이런 문제들뿐만 아니라 이 자기 사랑이 자기 사랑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이 자기 사랑으로부터 더 많은 죄와 문제들이 이렇게 파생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는 여기 이제 이 절부터 쭉 언급되고 있는 구절들에서 이 자기 사랑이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먼저 이 절을 한번 어, 읽어볼까요? 우리 어, 정원 집사님 이 절을 한번 읽어주십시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예, 여기에 보니까 그 시대 자기 사랑이 어떻게 또 다른 문제들로 <clears throat> 일어나는가 하면은 표현들이 자기 사랑이 구체적으로 표현되기를 먼저는 돈을 사랑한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실 돈이라는 것은 어, 이렇게 자기를 가장 잘 드러내 보일 수 있는 수단이 돈 아닙니까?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돈으로 자신을 신과 같이 이렇게 보이게 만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돈을 신처럼 숭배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무한 경쟁을 벌이죠. 그래서 이 무한 경쟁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살벌한 사회의 그 기, 기, 기본에는 이 돈을 사랑하는 자기 사랑, 돈을 통해서 자기를 사랑하려고 하는 자기 사랑이 있고요. 또 두 번째로 그 이어지는 구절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교만하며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 교만함도 이 자기 사랑의 또 다른 특징인데요. 이 교만함은 아주 철저히 자기 중심적이죠. 그래서 어, 특징이 우리 흔히 말하는 내로남불, 어, 철저히 자기 자신에게는 아주 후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무한하게 엄격, 그래서 심지어 반드시 그 이어지는 구절에 보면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것들이 다 다른 사람들을, 어, 이렇게 권위를 부모님의 그 인정하지 않는 거죠. 교만하기 때문에 부모도 거역하고, 원래 마땅히 순종해야 되지 않습니까? 거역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부모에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건 하나님에 대해서, 어, 이렇게 경건함이 없어져 버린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다, 자기 외에는 나머지 권위들은 다 부정하고 싫어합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마음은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각종 뉴스에 이 권위가 깨진 자리에 찾아오게 되는 여러 가지, 어, 사건 사고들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뭐 뉴스를 듣기만 해도, 어, 부모를 또 어떻게 했다, 또 어떤 사람이 참 누구를 어떻게 했다, 뭐 이런 뉴스들이 하루도 끊이지 않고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권위가 상실되어 버렸기 때문에. 그 왜 권위가 상실되었는가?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교만해져서 그렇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렇게 이 자기 사랑에서 돈을 사랑함이 나오고 또 아주 교만함이 나온다면은 세 번째로는 절제하지 못함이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무정함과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니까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보다 하는 것보다 더하며 라고 했는데, 끊임없는 쾌락의 추구가 이 자기 사랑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시대를 한마디로 말하라고 한다면 저에게 이 쾌락 추구의 춘추전국 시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어, 유튜브를 보면 이런 먹방이란 이름으로 이렇게 무수한 사람들이 자신의 식욕을 자랑하는 것을 너무 쉽게 볼 수 있죠. 어, 먹방뿐만 아닙니다. 말초 감각을 자극하는 온갖 종류의 짧은 영상들이 사람들의 욕망을 끊임없이 이 귀와 눈, 소리로, 소리로 자극하고, 그러한 자극을 받은 사람들이 역시 그런 자극을, 어, 이렇게 반복해서 추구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 세상은 점점점 욕망을 부추기는 사회가 되었고 욕망을 따라 사는 사회가 되어버리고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 사랑이라는 것이 그냥 자기 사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무한 경쟁과 서로 이 권위를 깨트려버리고, 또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떤 이 저급한 욕망이 인생의 목적이 되는 그런 때까지 나아가게 합니다. 이게 마지막 시대의 특징, 특징이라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런 시대의 큰 두 번째 특징, 첫 번째 특징이 자기 사랑이라면 큰 두 번째 특징으로 바울은 뭐를 꼽고 있느냐면은 오 절인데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게 도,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그러니까 여기 앞에 사 절까지의 문제는 어떤 어, 믿지 않는 사람들을 포함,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을 포함한 세상의 문제였다면, 마지막 세상의 문제였다면, 오 절부터는 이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어, 신앙인들이 등장합니다. 신앙인들이라고 표현하기 어렵겠네요. 종교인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어, 표현을 보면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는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사 절에 보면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 말은 하나님 사랑하는 것도 알긴 아는데 쾌락을 더 사랑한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 전혀 무신론자가 아니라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오 절에 보면 어, 아까 읽었지만 경건의 모양은 있어요. 그런데 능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이런 사람들이 등장하고, 어, 활개를 치는 세상이 이 마지막 시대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사람들이 교회 출, 신앙, 신앙 성경도 읽고 교회 출석도 하고 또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지만, 어, 이 사람들의 그 궁극적인, 어, 기준은, 삶의 기준이 무엇이냐면은 경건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모양을 갖추는 데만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형식적으로는 신앙생활을 하지만, 종교생활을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어, 이렇게 이 하나님 믿는 일이 첫 번째, 어, 목적이 아닌 사람들인 것이죠. 그래서, 어, 자신의 쾌락 추구나 어떤 욕망을 추구하는 것을 배치가 되면 기꺼이, 어, 경건의, 경건을 또 이렇게 소, 경건을 포기할 수 있는, 그래서 자기의 이 쾌락이나 욕망 추구에, 어, 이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 범위에서만 경건을 모양을 갖추는데 이렇게 관심이 있는 그런 사람들, 참 슬픈 일이죠. 어, 누구보다 경건을 거룩한 하나님 경외함을 중요한 가치로 여겨야 될 사람들이, 그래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될 사람들이, 그런, 어, 소명을 받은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은, 어, 될 생각은 없고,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을 추구하려고 하는 마음은 없고, 그냥, 어, 형식적으로 시계추가 왔다 갔다 하듯이 교회 생활을 또 아니면 신앙생활을 아니면은, 어, 믿음 생활을 하면서 그냥 오히려 살아가는, 그래서 오히려 세상이, 우리가 믿는 우리가 세상을 걱정해야 되는데 세상이 믿는 사람들을 걱정하고 또 세상이 믿는 사람들을 염려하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이, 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어, 이러한 마지막 시대의 두 가지 큰 특징을 이렇게 보면서, 어, 자기 사랑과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어, 경건한, 어, 경건하지 못한 사람, 종교인들의 모습이, 어, 마지막 시대의 특징이라고 했는데, 이런 시대 속에서 그렇다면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 여기까지 우리가 잠깐 생각을 해보면, 먼저는, 어, 당연히 자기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을 위해 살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 주님께서 그 당신에게 가장 큰 계명에 대해서 물은 바리새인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어, 주님을 어떤 세상의 무엇보다, 어, 이렇게 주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사랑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가장, 어, 상위 가치에 놓고 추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 사랑은 사실 어떻게 우리가 가능합니까? 하나님 사랑은 결국은 말씀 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붙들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에 주님 주시는 선물이 성령의 충만이고, 그런 성령의 충만을 받을 때에 우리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어제 우리 주일 말씀을 통해서 받은 게 무엇인가 하면 바울과 바나바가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어, 참 사람들의 핍박과 반대에도 불구하고 기쁨과 성령이 충만해서 이, 또 이렇게 이고니온으로 와서 또 루스드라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는데 바로 그런, 어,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어, 바라기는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끊임없이, 어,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 삶의 최고의 관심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성령 충만을 덧입고 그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우리가, 어, 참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어, 그런, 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 우리가 어떻게 이런 경건의 능력을 상실하는 이 시대 속에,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최우선 가치를 두고 사는 것이 첫 번째라면, 어, 두 번째로는 경건의 능력을 갖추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왔다 갔다 하는 형식적인 신앙생활, 종교생활 하지 않도록 우리가 늘 깨어있고 어떻게 하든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 말씀처럼 마음과 힘, 뜻과 성품을 다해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자 애쓰는 가운데 뜨겁게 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뜨뜻하지도 않고 미지근하지도 않은 라우, 라오디게아 교회 같은 신앙이 아니라 어떻게 하든지 또록 충성하게 하라고 이렇게 말을 했던 그 사도 요한의 말처럼 우리가 정말 뜨겁게 주님을 섬기려고 애쓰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더 섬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께 더 많은 것을 헌신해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내 삶을 드릴까? 내, 어, 시간을 드릴까? 내 물질을 드릴까? 이런 고민을 어떻게 하면 내가 이렇게 조금 적당히 헌신하고 어떻게 하면 적당히 좀 충성하다가 어떻게 하면 적당히 내 생활을 즐길 수 있을까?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죽도록 충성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 위해서 살아갈 수 있을까? 내 시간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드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할 때에 우리가 뜨거워지고 뜨거워진 우리에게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고 우리를 통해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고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죄악이 만연한 말세의 시대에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 자기 세상은 자기 사랑과 경건의 모양만을 추구하며 나아간다면 우리는 이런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려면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우리 자신을 사랑하며 또 나아가서 우리 주님 앞에 맡기신 일에 또 주님께서 붙여주신 교회 가운데 이렇게 뜨겁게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